안녕하세요, 아와입니다. 오늘은 당일 수술하러 가는 날입니다. 자정부터 금식을 했기 때문에 너무 배가 고프네요. 지금이 새벽 다섯 시인데 배고프고 너무 졸립니다. 이제 수술하고 나면은 운동을 한동안 못할 거기 때문에 운동을 좀 해야겠습니다. 이것저것 준비하다 보니 시간이 후딱 가버렸습니다. 어, 하늘도 예쁘고 새벽 공기가 아주 좋네요.
좋긴 뭘 좋아, 춥구만.
네. <laughs> 어, 병원에 도착 후 환자복으로 갈아입었습니다. 빨리 수술 끝나고 맛있는 거 먹고 싶네요. 아버지, 네, 수술 끝나고 아웃백 가시나요? 네, 아, 좋습니다.
자, 아들이 지금 수술 끝나고 올라왔습니다.
아, 수술 잘하고 왔습니다. 폐에 있는 마취가스를 빼내기 위해서 심호흡을 해야 됩니다. 같이 가시죠. 어, 여러분, 배가 너무 고프네요. 제 아버지께서 설렁탕을 사오셨는데 어, 설렁탕 개걸스럽게 먹을 자신 있습니다.
설렁탕, 설렁탕.
어, 좋습니다. 지금 너무 졸린데 선생님께서 지금 자면 밤에 열이 난다고 해서 영화 한 편을 보면서 시간을 때우려고 합니다. 퍼시픽 림, 남자의 영화 아니겠습니까? 퍼시픽 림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나요? 저 이 영화 되게 좋아합니다. 즐감하겠습니다. 입이 계속 말라서 물을 마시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렁탕은 내일 먹기로 했습니다. 하루를 굶고 마주한 한 숟갈의 죽, 그 순간만큼은 세상 어떤 진수성찬도 부럽지 않았습니다. 퇴원하고 집에 도착했습니다. 역시 집이 최고네요. 병원에 있으면은 약 냄새 때문에 머리가 되게 어지럽더라고요. 아무튼 역시 집이 최고입니다. 어.
이번 수술이 마지막을 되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laughs>